임영웅이 점점 더 인기를 끌면서 네티즌들은 최근 그의 여자친구 문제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임영웅의 애정 관련 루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 팬이 27일 열린 이찬원과 장민호의 콘서트에서 임영웅이 아름다운 소녀 곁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톱6 멤버들의 콘서트 참석 소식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임영웅의 콘서트 출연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자신과 함께 온 소녀와 매우 친밀한 행동을 했으며 두 사람은 톱6 멤버의 콘서트를 열렬히 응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티즌들은 임영웅과 함께 간 사람이 바로 그의 오랜 여자친구라고 믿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앞서 연애에 여유가 있고 자신에게 맞는 여자가 생기면 데이트를 할 용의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찬원은 임영웅의 여자친구에 대해 묻는 기자의 질문에 대답하고 싶지 않은 듯했습니다. 이찬원은 영웅형의 사생활을 존중해 이 문제를 거론하고 싶지 않다며 영웅형이 당분간 여자친구에 대해 공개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어정쩡한 대답은 임영웅이 실제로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임영웅의 여자친구 사진이 유포되고 입소문이 나 소속사 측에서도 임영웅의 명성을 지키기 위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이찬원의 콘서트에 임영웅과 함께 출연한 그녀가 실제로는 이찬원의 사촌 누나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찬원의 사촌 누나가 패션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톱6 멤버들은 그녀와 매우 가까운 사이입니다. 이찬원의 사촌 누나는 이미 결혼해 강남에서 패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팬들은 임영웅의 관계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마음의 준비가 잘 되면 여자친구 생겼다고 알릴 것이라고 생각한다. 소속사 측은 임영웅의 명성에 영향을 미칠 만한 연애설이 돌지 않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물고기 뮤직은 팬들이 아티스트에게 부정적인 소문을 낸 개인에 관한 증거를 제공하는 메일을 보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난 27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은 총 조회수 16억 2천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